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 년 사월 교육청 나형 십구 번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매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월화수 이렇게 봉사활동 시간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총 사 주에 걸쳐서 서로 다른 세 종류의 봉사활동 에이비씨를 반드시 하루에 한 종류씩 할 거예요. 봉사활동의 종류는 에이비씨 세 종류가 일단은 있어요. 이게 되어 있고 장소에 따라 신청하려고 한다. 자, 에이비씨를 각각 삼 회, 삼 회, 육 회. 그러면 A와 B하고 C 삼, 삼, 육 한다라는 거고, 첫째 주에는 그냥 에이비씨를 모두 신청한다. 오케이. 자, 그럼 뭐 이곳에는 에이비씨가 이제 모두 체크가 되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같은 요일에는 두 종류, 같은 요일에 이곳에는 뭐 A와 C, 뭐 B, A 또는 뭐 C, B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요일이 그 같은 요일에는 최소한 두 가지의 봉사활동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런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요 봉사활동 시간표를 살짝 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 오리고요. 네. 자, 봉사활동 시간표 오렸고요. 여기다가. 그리고 이제 요 놈을 가지고서 자, 이곳을 한번 보내와서 한번 해볼 텐데, 자, 근데 봉사활동 시간표 여러분들 편하게 보세요. 자, 색깔은 요 놈으로 해가지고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자, 편하게 들으세요. 자, 규칙에 따라 봉사활동을 신청하는 경우는 첫째 주에 봉사활동 에이비씨를 모두 신청한 후, 자, 그러면 어, 일단은 이곳에서 첫째 주에 봉사활동을 모두 신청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자, A, B, C 이렇게 적습니다. 그쵸? 근데 이거 첫째 주를 제외한 모두 신청한 후 첫째 주를 제외한 삼 주간의 봉사활동을 신청하는 경우에 첫째 주에 봉사활동 C를 신청한 요일과 같은 요일에 모두 봉사활동 C를 신청하는 경우를 제외하면 된다. 아마 딱 읽고 나서 그러면은 그래 제외하자라고 보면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계산하면 되는데 의문은 가질 거야. 조금 이따 설명을 해줄게요. 자, 일단은 어떤 거냐면 첫째 주에다가 그냥 에이비씨를 모두 놔. 그래서 맨 뒤에 여기 보면 삼 팩이 딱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어, 첫째 주에 에이비씨를 각각 그냥 이렇게 딱 배열하고 나면 봉사활동 에이비씨의 횟수는 이제 에이비씨가 각각 두 번, 두 번, 다섯 번 이렇게 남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요 놈들을 가지고서 이제 배열하는 방식이란 말이야. 왜 아홉 자리에다가 이제 전체는 조건에 맞게끔 아니고 무작위로 막 배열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거죠. 아홉 자리 중에서 A 활동 두 번 선택, 자, 남은 일곱 자리 중에서 B 활동 두 번 선택, 남은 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는 형식적으로 그냥 적어주는 거죠. 이런 계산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 어떤 겁니까? 네, 구, 팔, 칠, 어, 뭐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자, 구 팩을 어떻게 해주는 거냐면 A 활동 두 번 이 팩 겹치는 거, 그 다음에 또 이 팩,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오 팩 요 놈으로 계산해 준다. 뭐 이런 계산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것은 구, 팔, 칠, 육. 왜? 뒤에 오 팩은 지워버리면 되는 거니까 이것을 그냥 뭡니까? 이, 이로 나누어 준다. 이런 계산해 주면 되는 거고 <clears throat> 계산 결과는 어떻게 되나요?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 사, 이가 될 것이고요. 자, 칠, 육에 사십이에다가 이를 곱해주는 거니까 사십에 팔십사가 될 것이고 구, 팔에 칠십이, 구, 사, 삼십육. 그러면 칠백오십육이다라는 것으로 나오겠네요. 네, 그냥 가에 들어가는 것은 여러분들이 칠백오십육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끝나요. 가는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고, 첫째 주에 봉사활동 C를 신청한 요일과 같은 요일에 모두 봉사활동 C를 신청하는 경우의 수. 자, 이제 봐봐. 어, 여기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상황에 대한 이제 이해를 돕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A하고 A가 있고요, B하고 B가 있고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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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렇게 남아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곳에다가 여기에다가 선생님이 자 해볼게요. C, C, C 이렇게 딱 넣잖아. 그럼 여기 C, C, C가 사라져요. 세 개가. 그럼 남는 놈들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사라지는 건 그냥 없애버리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잠깐 사라졌어. 그럼 우리는 이제 이 존재들을 가지고서 요 놈들을 가지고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여섯 개를 채워주게 되는 거인 건데 잘 보시게 되면 C, C, C. 그럼 이미 이미 이곳에는 어떤 거냐면 C에 해당되는 놈이 다 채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다른 곳엔 적당히 A하고 B하고 C가 분산이 되더라도, 그럼 여기서 여기 이 여섯 개 자리에 여러분 잘 봐봐. 막 이렇게 선생님 그러면 여기서도 한 곳에 막 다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막 할 수 있는 건데 잘 들어. 이미 C, 이 네 개가 C로 다 채워지는 순간, C로 다 채워지는 순간 무슨 얘기냐? 이미 자 첫째 주에 봉사활동 C를 신청한 요일에 그 남은 기간 동안 다 C를 채워버리게 되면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제외시킨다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같은 요일에 두 가지의 봉사활동이 들어있지 않은, 들어있지 않은 그 상황을 뺀다. 같은 요일에 한 가지의 봉사활동만 들어가게 되는 상황을 뺀다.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순간적으로 선생님 같은 요일에 A만, B만 들어갈 수는 없나요? 그래서 그거 설명해 주려고요. A만, B만 들어갈 수 없어요. 왜? 네 개죠. 근데 A는 세 개, B도 몇 개? B도 세 개. 모두 A와 B로 채우더라도 어쨌든 무엇입니까? 그 남은 한 공간은 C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아셨지? 그래서 여기서는 뭡니까? 이 C에 해당되는 요놈만 같은 요일에 네 번 들어가 있는 경우만 딱 이만큼만 제외시켜주게 되면 알아서 그냥 무엇입니까? 이 여기서 발, 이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 것들이 제외되게 된다. 이런 얘기인 거야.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써보면 돼요. 어차피 같은 요일에 A가 세 개 다 있더라도 한 개 부족하기 때문에 거기는 다른 놈이 들어오게 돼 있겠네, 무조건.
그러면 같은 요일에 C가 있는 경우만 제외하면 되겠네. 그걸로 끝이에요. 그러면 나에 들어가는 것은 뭐냐면 씨씨씨 배정시켜 놓고 나서 요 놈들을 이 여섯 개의 공간에 아무렇게나 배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섯 자리 중에서 또 두 자리, 남은 네 자리 중에 두 자리, 두 자리 중에서 두 자리는 결정이 되겠죠. 또는 무엇입니까? 그래, 육 팩을 이 팩, 이 팩, 이 팩으로 나누어 준다. 뭐 이런 계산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뭡니까 이건? 육 씨는 십오가 될 것이고 그냥 사실 계산 이걸로 할게요. 사 씨는 얼마가 되는 거야? 육이 될 것이니까 얼마가 되는 육이는요? 그래서 구십이다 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겠네요. 나에 들어가는 놈은 뭐가 되겠다? 그래서 구십이다 라는 걸로 끝나요. 가에 들어가는 존재는 칠백오십육이 될 것이고 나는 뭐가 된다? 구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각각 이제 이 P하고 Q에 뭡니까? 들어가는 값을 더해주는 거죠. 두 개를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팔백사십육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겠다? 사 번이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뭐 특별함은 없었어요. 여러분들이 어, 요 그냥 구십이 나오는 요 경우 있지? 자, 요거에 대한 것들만 좀 이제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